아니? 아니, 건이야. 줘봐. 그럼 엄마가 할게. 엄마가 해?
아니.
오케이. 그렇게 해서 도와줘. 오케이. 여기다 다 담아. 봐봐. 여기 봐봐. 건이야, 봐봐. 보글보글보글보글. 여기 봐봐. 보글보글보글 하지? 이게 아까 엄마랑 베이킹 파우더하고 그 구연산 넣어가지고 이렇게 빠글빠글한 거야. 포도 닦고 있잖아, 우리. 오케이? 건이가 좋아하는 포도 많이 먹게. 오케이? 오케이. 대답해봐. 오케이?
오케이.
바빠? 응. 자, 여기다 이렇게 콩 놔줘. 엄마 또 한번 딱 싹 씻을게. 오케이? 자, 자. 옳지. 응. Hurry up, hurry up, hurry, hurry up. 응, 놔줘. 그렇게 하면 언제 다 하지? 엄마가 할까, 그냥? 줘봐, 엄마가 할래. 건이가 할 거야? 옳지. 놔줘, 그냥. 이따가 나 이건 엄마가 할래. 건이는 거기까지만 해. 응, 옳지. 나. 응. 그리고 엄마가 그거 건이 그거 만들어준다 그랬잖아. 호박으로 우리 눈 그렇게 해서 할로윈 데이 그거 엄마 만들어줄게.
오케이.
같이 만들자. 거기 수박으로 파서. 오케이?
상어.
상어.